정부가 상속세 개편 방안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상속세법이 도입된 이후 칠십오 년 동안 유지돼온 유산세 시스템을 유산취득세로 바꾸는 큰 변화입니다.
자, 지난 방송에 이어서 상속세 개편안 방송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음,
이번 개편안을 보시면 공제제도에 대해서 이해를 좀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기존의 상속세는 유산세 체계, 증여는 유산취득세 체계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속세가 세금이 더 적네?
음,
그 이유는 이제 상속세가 더 공제를 많이 해줬기 때문에 상속세가 유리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지금은 상속세 유산세 체계를 공제를 그대로 가져가면서 유산취득세 형태로 개편이 되는 거기 때문에 유리해졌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몇 번 드렸습니다.
음,
자녀 등에 대한 공제 개편은 현재는 상속재산 전체에 대해서 일괄공제 적용한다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각 상속인에게 부여된 공제 혜택이 다른 상속인의 혜택으로 활용되고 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대표적으로 장애인 공제 같은 경우죠.
네네네.
장애인 공제 같은 경우가 일반 인적 공제 중에서 제일 공제액이 큰데, 문제는 이게 장애인한테 간다는 게 아니죠. 그렇게 해서 공제를 해주고 남은 자산에 대해서 과세를 하다 보니까 실제 입법 취지는 장애인에게 혜택을 주고자 하는 거였는데, 장애인으로 인해서 덜 낸 세금을 다른 상속인들이 향유하는 그런 구조라는 거죠.
같이 또 향후한다 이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유산취득세는 장애인 상속인이 있다면 그 효과를 장애인이 직접 받게 되는 구조로 바뀐다는 거예요. 이 부분은 굉장히 합리적인 것 같아요.
그렇네요.
네, 그 자녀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공제가 유리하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뭐냐면 기존에는 기초공제, 자녀공제 합계액과 일괄공제 오억 중에서 큰 금액을 공제한다. 근데 이 오억을 뚫기가 쉽지 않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음, 그렇죠.
그래서 대부분 일괄공제를 적용하고 자녀 수에 관계없이 그 공제 규모가 동일했다. 그럼 뭐 자녀를 여섯 명씩 낳는 경우가 없고 그 나온 자녀 중에 또 몇 명이 장애인이고 이럴 가능성이 거의 없어서 사실은 그게 크게 의미가 없는 규정이었죠. 또 유산취득세 시에는 이게 자녀별로 상속공제를 적용하기 때문에 자녀가 많을수록 전체 공제액이 증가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 여기에 해당되는 분들이 상속 때문에 뭐 자녀를 많이 낳겠다 이런, 이런 것까지 연결하는 건 좀 논리 비약이 아닐까 싶긴 한데, 어쨌든 자녀 수가 많은 분들한테는 또 유리해졌다.
네.
다음에 그 자녀 중에 자녀가 뭐 미성년이거나 장애인이거나 자녀가 연로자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백 세 시대다 보니까 백 세 되신 부모가 돌아가시면 자녀가 칠십 세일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 있죠. 예.
그러니까 육십오 세가 넘어가면 연로자니까요.
육십오 세.
예, 보다 많이 활용할 수 있다. 상속인의 개별 특성에 대한 고려 없이 피상속인의 재산에서 일률 차감하는 기초공제, 일괄공제 대신에 기본공제 중심으로 개편을 했다라는 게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동안에 일괄공제를 적용했기 때문에 매우 활용도가 저, 저조했던 미성년, 장애인, 연로자 공제. 실제 국세 통계를 봐도 뭐 여기에 공제받은 경우가 거의 없다고 할 정도로, 네. 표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자, 현재는 일괄공제 오억, 또는 기초공제 이억하고 추가 공제를 합한 금액 둘 중에 큰 금액을 적용했다. 이게 대부분 일괄공제 오억이 컸다. 근데 이제 개정에서는 직계 존비속은 무조건 오억이다.
오억,
그리고 오억을 기반으로 추가 공제를 더 해주겠다. 이제 수유자 같은 경우는 유언으로 받은 경우에는 직계 존비속은 오천만 원, 기타 친족은 일천만 원 이내에 공제를 해주겠다. 이렇게 개편이 됐다는 거죠. 사례를 보고 아마 판단하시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앞에 있는 내용을 조금 보완해서 설명한 겁니다. 한번 내용을 몇 가지만 좀 제가 말씀드릴게요. 현행은 자녀 수가 한 명이든 여섯 명이든 공제액 동일하다. 왜? 오억을 해주니까요. 기초공제 두 명이죠. 자녀공제 영 점 오, 오천만 원 해주죠. 여섯 명이어야 삼억이잖아요. 한 명 있으나 여섯 명이든 동일하다는 거죠. 바뀌는 제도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섯 명이면 각자가 오억씩 최소 공제를 받는다는 의미로.
삼십억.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괄 공제 및 기초공제를 자녀 등 상속인 공제로 흡수했다. 사례를 갖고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미성년 자녀 두 명이 상속을 받아요. 자, 현행은 상관없어요. 그냥 오억이에요. 자녀가 많지 않고서는. 자, 개정안에서는 자, 첫째 자녀 기본 공제 오억, 똑같이 오억씩 공제 받죠? 그 다음에 미성년자 같은 경우는 십구 세 기준으로 남아있는 기간 곱하기 천만 원씩 공제해 주거든요. 얘는 이제 오 년 남아있잖아요.
음, 네.
얘는 십 년 남아있잖아요. 음. 거기에 천만 원씩 곱한 거. 그러니까 자녀 A는 오천만 원이 더 추가 공제되는 거고 자녀 B는 일억 원이 더 추가 공제되는 거죠. 그래서 공제 합계가 오억에서 얼마로 늘어나요?
십일억 오천.
예, 십일억 오천으로 늘어나게 되는 거죠. 자, 만약에 장애인인 경우 한번 볼까요? 자, 장애인 상속 발생 시점에 이 장애인의 성별 연령을 따지니까 기대여명 이십 년이라고 했습니다. 기대여명이 한 이십 년 나와요. 자녀 C, 자녀 D의 경우 지금 상관없습니다. 장애인이든 아니든 장애인이 은호 인해서 발생된 공제액이 크든 적든 그냥 오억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개정이 되게 되면 기본 공제 다 공액 오억이죠. 자, 자녀 C가 장애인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네.
장애인 공제 기대여명 이십 년 남아있잖아요. 남아있는 기간 동안 천만 원씩 공제를 해주니까 이억 원이 되겠죠. 그럼 자녀 얼마 받는다? 칠억 원을 받는다. 공제를.
토탈 십이억.
그렇죠.
네.
네. 자녀 D는 그대로 기본공제 오억만 받는다.
음,
그러면 이제 토탈 이거 경우는 십이억이 되겠죠. 그러니까 장애인인 자녀가 세부담이 그만큼 줄어드는 거니까 그 혜택을 장애인이 직접 누리게 되는 케이스인 거죠. 이런 제도는 굉장히 합리적으로 바뀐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좋은데요?
상속세 개편이 어떤 뭐 이렇게 부자감세 개념이 아니라 굉장히 합리적인 거죠. 그 입법 취지에 맞게 개편이 잘 된, 뭐 박수 쳐주고 싶은 좋은 제도로 개정된 것 같습니다. 자, 배우자 공제 한번 볼까요? 자, 배우자 공제도 상당히 합리성을 갖춘 제도로 탈바꿈이 될 것 같습니다. 현행의 기준을 보면 현행은 실제 상속받은 금액과 관계없이 일괄 오억을 해준다. 삼억을 받았든 일억을 받았든 안 받았든 그냥 배우자 있으면 얼마를 해준다?
음,
오억을 해준다.
오억 일괄 공제.
예. 자, 그런데 상속 재산이 십억 이하인 경우에는 법정 상속분과 관계없이 전액을 공제해준다. 이것도 예를 들어드리면 좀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음,
앞에는 삼억을 받든 이억을 받든 무조건 오억을 기본 공제해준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밑에 거는 뭐냐, 십억 이하의 구간에서는 내가 법정 상속분이 예를 들어서 사억이야. 근데 지금 기준에서는 오억을 받는 거죠. 근데 이제 바뀐 제도 안에서는 사억만 공제해준다는 거예요.
네네.
어, 그럼 이거 불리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불리하지 않아요. 자, 요런 가족 구성원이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자, 실제 와이프한테 구억을 줬어요. 그리고 자녀 세 명에게 삼억씩을 줬다고 해서 총 십팔억이 상속재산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현행은 오억 원 초과 시 법정 상속분이 한도예요. 이제 이 십팔억에 대한 이제 배우자 법정 상속 한도가 육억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는 구억을 줬는데 배우자 공제 한도가 육억이니까 육억이 반영이 된 거죠. 그리고 일괄공제는 항상 오억을 해준다고 그랬잖아요. 배우, 일괄공제와 별도로 배우자 공제를 해주니까. 그럼 공제 금액이 얼마다? 십일억 원이다. 그럼 이 경우 배우자 공제 한도가 법정 상속분이 한도니까 육억을 한도로 해서 공제를 해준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삼억을 못 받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십일억만 공제받는 건데, 자, 바뀐 개정에서는 이하에서는 실제 받은 금액을 전액 다 공제해준다고 했죠.
음, 음.
그리고 자녀는 자기가 받은 것만큼 오억 원 한도 내에서 각자 다 공제를 받게 되는 거니까 전체 십팔억을 공제를 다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배우자 공제가 기존에는 일괄공제 오억이었는데 십억으로 바뀌었다라고 얘기하면 되겠네요.
배우자 공제가 그렇죠. 십억 범위 안에서 실제 공제해준 금액만큼을 전액 다 실제 공제해준다.
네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좋아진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런 문제를 제기할 수 있어요. 뭐냐면 요 케이스, 하나의 케이스를 하나 더 볼게요. 자, 아까 이제 자녀가 세 명인 경우를 봤고요. 지금 두 번째는 상속재산은 이십억인데 배우자 하나에 이 인이 상속한다. 요게 대표적으로 이제 이십억짜리 아파트 한 채 있는데 배우자 일 인과 자녀 이 인, 물론 이게 동거상속공제라고 해서 같은 공간에서 살면 해주는 게 있는데 이건 그게 아니라 어쨌든 그냥 상속재산으로 간주를 한번 해볼게요.
음, 음.
자, 그러면 실제 상속재산은 배우자 십억, 오억, 오억 이렇게 해줬어요.
네.
근데 아까 같은 계산 방식으로 계산하니까 배우자 공제 한도는 얼마다? 팔 점 육억이에요. 그러니까 실제 십억이지만 한도는 팔 점 육억까지만 공제를 해주는 개념이죠. 일괄공제 오억 계산하면 십삼 점 육억이 이제 지금 현행 제도에서는 공제받는 금액인데 십억 원 언더까지는 배우자 공제를 다 해준다고 그랬죠.
네네.
그리고 자녀 각각 얼마씩? 오억씩. 그럼 총 공제 얼마 받아요?
네.
이십억 받으니까 상속세가 없게 되는 거죠.
네.
자, 인적공제 최저한을 설정했다.
음,
이 개념을 이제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그럼 이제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배우자가 자녀 등과 다른 상속인과 상속받는 경우 전체 자산의 십억 원까지는 인적공제가 적용되고 있다. 그죠?
네.
그래서 상속세가 과세되지 않고 있다. 일종의 면세점 기능이 있다는 거예요.
음,
십억까지는. 야, 십억까지는 세금 안 내. 배우자가 있으면.
맞습니다.
배우자가 없으면 이제 일괄공제 오억까지가 있는 거고요.
음,
자, 그러면 개정은 어떻게 보면 현행 면세점 수준을 고려해서 인적공제 최저한을 십억 원으로 설정해요. 이건 그대로 이 혜택을 유지시킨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배우자가 삼억밖에 안 받았어요.
네네.
그러면은 예전이면 뭐 배우자가 삼억을 받든 십억을 다 받았잖아요. 근데 지금은 배우자한테 실질 받은 것만큼만 해주잖아요.
네.
근데 자녀가 오억 받으면은 이런 경우는 팔억밖에 못 받잖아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네네네.
그럼 십억 미만인 경우에는 그 추가적인 공제를 자녀한테도 해주겠다는 얘기예요.
자, 오늘은 이 인적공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자, 제가 보니까 혜택이 더 늘어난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